절대 필요한 영 분별의 은사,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은사입니다. 은사. 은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우려하기도 하고, 특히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너무 그 고린도 교인들이 이제 뭐 잘 처음부터는 잘 모르죠. 이렇게 신앙 생활 처음부터 다 아는 사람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당신보다 더 큰 은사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자꾸만 비교하듯이 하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 주신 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왜 이렇게 망하게 됐냐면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영분별. 마귀가 있거든요. 마귀가 계속해서 이렇게 바람직스럽고 먹음직스럽고 이런 방법을 가지고 유혹하는 것이 뭐냐면은 아주 세게 나와요. 네가 하나님이 돼, 네가. 그러니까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마귀에게 잡혀 있는 친구들 보면은 자기가 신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래서 첫 아담은 망하게 된 겁니다. 이게 영분별을 못한 거죠. 그래서 첫 아담은 망하게 되고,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믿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이 일어날 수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 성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는 독생자를 위해서 보낸 게 아니고요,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왜 예수님을 자꾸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냐면, 그분이 오셔가지고 하신 사역이 본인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질 필요가 없죠. 그분 아무 죄도 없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위에 어떤 사람이 나는 죄가 하나도 없다는 둥, 내가 말한 것은 오류가 하나도 없다는 둥, 어느 성직자들도 우리 개혁교회에서 이렇게 목회하는 성직자들은 어떤 누구도 내가 말하는 것에는 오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의인이 없나니 다 죄인이에요. 왜 죄인이냐 그러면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메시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온 인류가 구세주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사람들이 나름대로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이렇게 이제 자꾸만 이렇게 선한 행동을 하고, 그래서 거의 다 이단 사이비들은요, 행위 구원으로다가 이렇게 유도를 하죠. 보면 우리가 도 닦고 자꾸만 이렇게 성경을 뭐 몇천 번씩 읽었다는 둥, 자기의 의를 자꾸만 이렇게 자기 공로를 자꾸만 앞세우는 것은 전부 그 우리가 이 신학자라든가 많은 그런 이제 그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이 그거는 성경에서 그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냐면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가 도 닦듯이 우리가 막 애쓰고 힘써가지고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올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인문사학도 물론 다 필요하지만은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분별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령을 받질 않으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으시질 않아요. 우리는 이렇게 어떤 수련을 통하여서 어떤 그런 많은 분들이 그걸 잘 이렇게 몰라서 그러는데 우린 깨닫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듣고 아, 참 기가 막힌 말씀이네, 깨달음이 있네, 이런 게 아니에요. 뭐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죠. 그러나 우린 깨닫는 그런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그런 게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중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시작해서 하나님이 모든 걸 다 들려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 사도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서를 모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알 수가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 구별이 되어 있고 하나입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야 돼요. 믿음은 말씀으로 하기 때문에 말씀으로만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어느 산 깊은 데 들어가 가지고 기도만 계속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거기서 찌릿한 것을 뭐 느꼈다는 둥, 뭐 음성을 들었다는 둥, 그게 위험한 거예요. 그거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돼요. 여러분들 다른 건 없어요. 이 성경 말씀 66권 외에 다른 어떤 계시를 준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질 않아요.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꾸만 이렇게 도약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해가지고 구약의 선지자 대표하면 모세인데 하나님과 대면해서 만난 분 아닙니까? 그럼 모세에게 이제 십계명도 주고 하나님 말씀을 주는데 그 밑에서 도약하잖아요. 도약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모든 일에는 도약을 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외에 다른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우상 숭배하는 그런 것들을 봤거든요. 막 황금, 송아지, 황 이렇게 막 눈에 뵈는 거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막 춤을 추고 그냥 막 거기다 절을 하고 난리법석을 치면은 뭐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만든 우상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우상은 우리한테 무슨 교훈을 주질 않아요. 우상이 무슨 이렇게 우리가 올바른 길로 안 갈 때에 우리가 만든 우상인데요. 뭐 우상은 말도 못하고 우상이 무슨 말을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상이 무슨 이래라 저래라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부셔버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요, 우리가 여러분들 그릇된 길로 가면은 그분께서 막아주시고 훈련도 해주시고, 그래서 이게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꾸 도약을 하고 자기 생각대로만 자꾸만 가니까 막기도 하시고, 특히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아시리아라고 하는 제국을 세워가지고 완전히 그냥 다 굉장히 힘든 그런 곤욕을 치르게 되고, 남유다만 하더라도 왕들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보다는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하나님 뜻대로 안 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을 세워가지고요 훈련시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70년 동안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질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너무 우리하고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그분 앞에 갈 수도 없고, 아니 그분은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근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저 우리 하나님의 별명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잘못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맞는 그런 그 하나님만을 섬기고 이러질 않고 자꾸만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그냥 가만 내버려 두는 그런 그 좀 심해지게 되면은 그 이단 되는 거예요.
이단 사이비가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라고 노력을 많이 해야지 돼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은혜 가운데 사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하는데 힘이 듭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목적한 바가 있어요. 그 목표를 이루면은 아, 너 이제 그 목표를 이뤘으니까 다 끝났다 그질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또 다시 하나님 십자가를 주세요. 그래서 그 일이 끝나면은 또 다시 또 도전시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방 사도로다가 이렇게 선택함을 받고, 이것은 사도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나 공부도 많이 하고 성경에 아주 통달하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저는 이제 아주 뭐 탁월한 그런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법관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이방 선교사로 좀 선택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방 선교사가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예요. 어떤 사람을 선택하느냐? 죄 많은 인생들을 완전히 타락해가지고 바울 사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완전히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지 돼. 인간 눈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보통 이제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신눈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모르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또 사람 대 사람을 모르는 겁니다. 사람을 모르면 그 꽝이에요, 꽝. 우리를 알아야 돼요. 사람이 누군가를 알아야 돼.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요, 한 발자국도 가지 못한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요즘 뭐 재난 영화 같은 게 많아요, 보면은. 그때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래가 왜 불안해한 줄 압니까? 미래를 몰라서 그래요, 우리가. 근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이 다 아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전서 12장 1절과 3절에 보면은요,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신령한 것을 알아야지 돼, 우리가요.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육적인 그런 육을 가지고 있죠. 우리가 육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신령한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우상이 무슨 말을 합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 메시지를 주는 겁니까? 유럽의 길목에 있는. 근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만 하더라도요, 예수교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이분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이렇게 달려 돌아가게 했지만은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이건 인간의 이성으로 아무리 연구하려고 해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회당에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 교회가 시작을 할 때에 그 예수님이 그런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제자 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주잖아요. 이제 성전이 저 성전 부서질 거야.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선민들에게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요, 전부의 전부. 왜냐하면 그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제사 지내고 그 제사장이 제사장만 제사를 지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데인데, 그러니까는 제자들이 성전이 부서져 버린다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일이 과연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이제 세상 종말이 되면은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때 미혹의 영에 빠지지 마라. 요즘 현상적으로 보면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자기가 구세주로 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이게 이제 종말의 때가 된 겁니다. 그거 자기는 메시아가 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말한 것은 오류가 없다, 이런 소리를 왜 하냐 말이야. 그거는 참 이게 지금도 못 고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냐면 영역이 악한 영역에 잡혀 있으면요. 근데 그 칼빈 선생님도 앞으로 그 무슬림들을 굉장히 무슬림들이 이제 확산되면 큰일 나니까 그 막아야 된다. 결국은 여러분들 그 무슬림들이 완전히 국가를 세우고 말이에요. IS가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요. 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영분별을 하는 은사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내려 주옵소서. 그렇지 않고서는 자기가 메시아라고 자꾸만 믿어지는데 어떡합니까? 악령을 받아가지고. 그건 악한 영을 받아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을 절대로 저주할 자라고 하지 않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당시에 목사님, 예수가 그 죽은 거는 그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그런 이단들도 있어요. 보면 예수를 한 실패자로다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왜 죽기 위해서 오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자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거를 이렇게 이런 시간에 무슨 뭐 웃기는 얘기나 듣다 가는 게 아니고요. 심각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시간에 예수가 여러분 중심에 있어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돼. 성령 우리 가운데 임재해야 돼. 성령이 임재하면요, 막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게 되고, 그것은 내 인간의 이성으로 믿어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으로. 그러니까 어떨 때 믿어질 수 있느냐? 성령으로 충만할 때. 언제 성령 충만해지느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읽을 때, 말씀을 행동으로 옮길 때. 그래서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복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질 않은 것을 우리가 복 자체를 우리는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복은 반드시 창조주 하나님께서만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근데 자녀들이 어떻게 부모님들이 없이 어떻게 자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끝까지 처음부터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외롭게 아무런 그냥 누가 그 돌봐줄 사람도 없이 길거리에 그냥 내동갱이가 친 그런 존재다. 참 그런 이제 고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보면은 추운 겨울날 같은 날 저는 정말 부모님의 얼굴도 잘 모릅니다. 그럼 참 불쌍한 분들도 있죠, 보면은. 그래서 요즘 사회에서도 그런 분들을 잘 보살펴 줘야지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가출을 하려고 그럴 필요가 없어. 그건 고생밖에 더 할 게 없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는 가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이렇게 신이 돼가지고 신이 되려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도 되지 못해요. 어떻게 우리 피조물이 신이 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을 때 평안함을 주시고, 그래서 이 성전의 개념도 구약에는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또 구약의 그 성막제도를 줘서 성전에서 제사도 지내고 다 이렇게 했죠. 그러나 이제 신약으로 오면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버렸는데요. 뭐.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또 한 분 한 분 속에 그분이 들어가 계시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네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 안에 있고, 이게 뭡니까? 이럴 때 악한 것들이 머리털 하나 건들 수 없다는 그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신앙의 이런 경건의 훈련, 우리는 수련하고 수양하는 게 아니고요, 경건의 훈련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성령은 이제 우리가 한번 이제 받게 돼요. 성령이 받으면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령 충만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했다고 그래가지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이렇게 딱 이제 임재하게 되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죄가 싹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신약 시대에 이제 계속해서 그 복음서에 보면은 방탕 영지주의자들이 많이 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죄가 싹 없어졌으니까 우리 막 살아도 돼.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늘 회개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이제 하나님께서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죠. 보면. 그러니까는 그분이 그래서 구세주고 절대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성령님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성부 하나님을 여러분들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늘 우리가 이 신앙 훈련, 하나의 경건의 훈련하는 거죠, 보면은. 근데 그래서 우리가 뭐 도 닦는 식으로 기도를 내가 많이 하고, 그러니까 역사적인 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나오는 말씀도 잘 알고, 또 요즘 한간에 이제 시한부 종말론자들도 많고 좀 시국이 어수선하니까 이제 주님 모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하면서 막 이렇게 긴박한 그런 이제 두려움도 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아 예수님 재림 안 할 거야, 그것도 잘못된 세계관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이제 재림할 거예요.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여. 그래 그 날짜와 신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장소도 어떤 사람은 과거에 지금 이단들이라고 하는 그런 교를 보면은 과거에 뭐 언제 어느 곳에 뭐 예수님이 온다, 그걸 받았다, 음성을 듣고 자기가 받았다. 그 이제 그 불발이 됐어요. 불발이 되니까 영으로 왔다, 막 이딴 소리 하고 막 그런 이제 우리 예수님의 육체성을 부인하면 그 이단이에요, 그거요. 우리 성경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인문사고 학교 가서 배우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요즘 뭐 마지막 때가 되니까 뭐 별걸 다 가지고 이렇게 드러내면서 말씀을 가지고 막 이렇게 왜곡되게 이렇게 자꾸만 주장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자유주의적인 그런 신학이 지금 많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성경을 자유적으로 해석을 하고, 제가 진짜 이렇게 존경하는 아브라함 카이퍼 선생님만 하더라도 그분이 영역 주권을 이제 주장을 하고 그랬어요. 화란에서 자유대학을 이제 설립을 하면서 영역 주권의 메시지를 전하고 했습니다만은, 오늘날 와가지고 가만히 보면은 지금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화란 자유대학도 완전히 자유주의자들한테 넘어가고 신정통주의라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우리 교회는 개혁교회입니다. 성경 그냥 그대로 믿는 거예요. 분별을 하시길 바랍니다. 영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이 초대 교회의 그 첫사랑의 그 신앙을 가지고 또 종교 개혁을 일으킨 목숨을 걸고 그 위클리프라든가 이런 분들이 성경을 그 중세의 교회가 타락하는데 윤리 도덕적인 타락도 있지만요. 그 당시에 그 라틴어로 돼 있어가지고 그 라틴어로다가 설교를 하니까 라틴어를 잘 못 알아듣잖아요. 보면 또 어떤 분은 설교를 하면서도 라틴어 자기도 몰라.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위클리프가 성경을 번역을 하고, 그때 번역하면 갖다 막 죽여버렸어요. 우리가 오늘날에 와서도 우매하게 그런 자들이 있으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서 말씀으로만 쫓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빈 선생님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분도 완전하지 않죠. 우리가 칼빈을 믿는 게 아니에요. 칼빈 선생님이 기독교 강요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또 교회에 대해서 잘 이렇게 기록을 해놨기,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해서 잘 기록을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이 성경적이라는 거예요. 성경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성화가 되고 이렇게 좀 앞으로 조금 더 전진해 나가도 내 스스로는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돼요. 이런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모든 분야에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가시길 바랍니다.